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UZTV의 티노입니다. 오늘 먼저 보게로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전쟁의 참혹함을 조금이나마 간접 경험할 수 있는 게임 This War of Mine입니다. 이 게임은 2014년에 PC게임으로 출시된 원작 게임을 토대로 2019년 한글판 디스워 오브 마인 인기에 힘입어 2021년에는 첫 번째 확장인 폐허가 된 도시의 이야기가 출시되었고, 이제 곧 두 번째 확장 포위의 날들이 2013년 1월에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참고로 본 영상은 포위의 날들 출시 전에 제작되었기 때문에 첫 번째 확장인 이 폐허가 된 도시의 이야기까지만 즐겨보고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우선 패키지에서도 느껴지듯 암울한 분위기의 느낌과 더불어 극악의 난이도라고 불릴 만큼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게임입니다. 배경 자체가 전쟁이 나는 상황에 놓여있긴 하지만 여타의 워게임들처럼 우리가 강력한 초월자의 존재로 게임을 컨트롤하고 상대를 압살하는 게임이 아닌 우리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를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전쟁에서는 모두가 군인인 것은 아니다 라는 게임의 카피에서 보여지듯 이 게임에서 우리들이 컨트롤하는 캐릭터들은 저마다 다양한 직군의 일반 민간인들입니다. 전쟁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폐가에 숨어서 목숨을 부지해야 하고 물과 식량을 해결해야 하며 한겨울의 추위도 이겨낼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생존을 하며 전쟁이 끝날 때까지 존버해야 되는 게임인데요. 잘 사는 것도 아닌 생존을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이 게임을 통해서 간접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기반의 게임인지라 한켠에 script book을 놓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슬쩍 보여지는 결과의 스포마저 조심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글화된 웹 script book을 통해서 빠르게 결과를 찾을 수 있을 뿐더러 몰입감 넘치는 BGM도 함께 즐기실 수가 있기에 함께 사용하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디스 오브 마인의 매력은 우선 rulebook을 미리 보고 게임을 숙지해서 진행하는 게 아닌 아예 게임을 진행하면서 룰을 배우는 마치 그 PC게임의 튜토리얼처럼 흘러가게 구성을 해두었다는 점입니다. 아침, 낮, 해질녘, 저녁, 새벽 단계로 이어지는 단계를 아예 플레이를 한 번에 진행하면서 매 단계에 미리 준비해야 할 것과 그 phase 때 체크해야 될 요소를 차근차근 체크해 나가면서 게임을 진행하다 보니 시작의 부담을 굉장히 덜어주었습니다. 때문에 게임을 사서 개봉하시고 펀칭 및 정리를 하려 마음을 먹으셨다면 바로 정리 마치고 게임을 닫지 마시고 게임 플레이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성품들이 펀칭 토큰이 많아서 다소 겁먹을 수도 있지만 모든 카드들은 보드판 위에 올려두어야 할 곳들이 적혀있고 펀칭 토큰 구성품만 한쪽에 두고 그때그때 가져와서 사용하면 되기에 생각보다 빠른 세팅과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3명의 캐릭터를 랜덤으로 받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 빨간색 캐릭터는 좀 리더격이라고 해야 할까요? 여타의 캐릭터들보다 능력이 좀 좋은 편이라 한 명만 받고 나머지 2명은 검정색 캐릭터로 부여받습니다. 첫 시작부터 굶주려 있는 상태로 시작을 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생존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즐기는 건 플레이어가 1인이건 4인이건 해당 캐릭터를 각자 도맡아서 플레이하는 게 아닌 함께 캐릭터들을 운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풀어나갈까 하는 고민의 도움만 서로 주고받을 뿐 같은 상황을 타개해 나가게 됩니다.
때문에 굳이 다인플 플레이가 필요 없다는 생각은 저 또한 들고요. 실제로도 기계에서 1인플이 베스트로 되어 있고 더욱이 이 게임의 테마 자체를 몰입하기 위해서는 외롭게 꼭 1인플로 즐겨야 한다 싶을 정도로 1인플들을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는 환영할 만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디어마에서는 캐릭터들이 생존을 할 수 있게 5가지의 요소를 관리해야 합니다. 이 요소는 각자 4단계까지 버틸 수 있으나 하나라도 그 이상 올라가게 되면 해당 캐릭터는 파티에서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4단계 이하라고 하더라도 특정 단계에 따라서 해당 캐릭터의 액션 포인트가 줄어들게 되므로 가장 좋은 건 모두 쾌적한 상태로 관리를 하는 것인데 그건 실상 말이 안 되는 소리기도 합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우선 저녁에 잠을 자지 못해서 생기는 피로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물과 식량이 매일 필요하게 되는데 이것들이 부족할 경우 생기는 굶주림과 이런 식량과 생존에 필요한 도구들을 구하기 위해서는 야간에 다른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수집을 하기도 하는데 이때 반대로 다른 생존자들도 우리 거처를 급습하게 되면서 부득이한 충돌로 얻게 되는 상처라든지 질병의 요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디어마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요소인 비참함이 있는데 이 비참함이 없다면 그저 그런 생존형 어드벤처 게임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참함 빼고는 우리가 모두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일상 스탯이기도 한데요. 피로, 굶주림, 상처, 질병 이 네 가지 요소에 비해서 가장 느끼기 힘들고 공감하기 힘든 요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게임을 통해서 해당 캐릭터가 비참함을 느끼며 그 수치가 올라갈 때 아! 하고 뭔가 찌릿한 무언가를 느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제가 정말 좋아했던 친구가 반갑게 저희 거주지를 찾아와서 먹을 것 좀 달라고 했을 때 저도 먹을 것이 없다면 같이 굶주리게 되지만 먹을 것이 있었던 상황에서 나만을 생각해서 먹을 것을 내어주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되면 저의 굶주림은 다행히 모면하더라도 그때의 그 순간이 계속 생각나기 때문에 비참함의 수치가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즉 비참함은 우리가 기계가 아닌 인간이기에 느낄 수 있는 감정이기도 하며 어떻게 보면 이게 굳이 생존 조건이어야 할까 싶은 수치임에도 그게 주는 각 상황의 고민거리로 인해서 굉장히 묘한 감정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어떻게든 살아남으면 돼 하는 게임과는 다르게 꼭 이렇게까지 살아남아야 하는 걸까? 하는 생각할 거리를 던져준다는 점이죠. 그래서인지 매 순간의 선택을 무미건조하게 마우스를 클릭하면서 죽고 먹고 빼앗고 하는 감정 없는 플레이가 아닌 이 행동의 선택으로 인해 나는 어떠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인가 하는데 고심하게 되는데요. 그게 곧 이 게임의 몰입감과 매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게임의 승리 조건은 말 그대로 버티면 됩니다. 하루하루 이벤트가 펼쳐지고 그 이벤트 끝에는 전쟁이 끝났다는 희소식이 들려오게 되는데요. 그 전까지 우리는 당장 먹을 것을 구하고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불을 지펴야 하죠. 그래서 각 캐릭터들을 이곳 저곳을 이동하면서 집안 곳곳 수색을 통해서 재료 및 장비를 얻기도 하고요. 그런 재료들로 발명품을 만들어서 효율적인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당장 오늘 밤에 누워 잘 수 있는 침대조차 없기 때문에 의자부터 난로까지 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만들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선 필요한 재료들을 밖에 나가 다른 지역에서 구해오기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수색을 하는 액션이 PC게임에서 느꼈던 것보다 더 짜릿하고 좋아서 인상적이었습니다. 어떤 지역을 수색할 건지에 따라서 우선 거리에 따라 탐색 카드를 덱으로 빼어두어 진행을 하게 되는데, 마치 이 덱의 장수가 이번 수색의 체력 포인트처럼 계산이 되어서 덱을 한 장씩 펼칠 때마다 아이템을 발견하는 등 좋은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부득이하게 안 좋은 일이 벌어지게 되면 그 안 좋은 일을 맞닥뜨려서 해결할 건지, 아니면 현재 펼치지 않은 이 나머지 덱을 지시하는 만큼 버리면서 무마시키던지 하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덱이 다 떨어지게 되면 수색이 끝이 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수색을 통해서 얻은 아이템이라고 무조건 다 내가 획득할 수 있는 게 아닌 함께 수색을 떠난 캐릭터들마다 들 수 있는 무게라는 스탯이 있기 때문에 그 무게에 맞게 아이템을 소지해서 가져올 수 있다는 점과 특정 상황을 통해서 사람들과 이제 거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상황인지라 화폐로 돈을 내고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각 아이템마다 가치가 정해져 있어서 그 가치에 비례해 물물 교환을 통해서 거래를 한다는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더불어 이렇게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각 캐릭터들은 저마다 행복하게 살아왔던 습관이 남아있던지라 하루를 마무리할 때 누구는 커피를, 또 누구는 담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준비를 해놓지 못하면 그것조차 내가 할 수 없다는 그 비참함을 느끼게 됩니다. 즉 시뮬레이션 게임처럼 다양한 요소들을 수집 및 구비해서 그것들을 더 나은 자원으로 치환해 나가고, 당장 오늘 하루 생존에 필요한 것들도 미리미리 체크해서 챙겨놔야 합니다. 또 평화롭게 준비만 하다가는 야간 습격으로 우리의 캐릭터들이 다치거나 준비했던 음식들을 또 빼앗길 수도 있기 때문에 불침번을 서면서 칼이나 총 같은 무기도 준비를 해둬야죠. 이렇듯 정말 생생하게 전장의 한복판에서 생존을 위해 버틴다는 느낌이 절로 들 정도로 세세한 요소들을 하나하나 잘 세팅을 해두었습니다. 처음에는 3명의 캐릭터로 진행을 하지만 이 캐릭터들이 게임의 후반부에 그대로 남아있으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앞서 소개한 생존 요소들 중 하나라도 4단계 이상이 되면 그들은 특정 그 이유로 파티에서 탈주하게 되고 어떻게든 남아있는 파티원들에게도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처음에 고른 캐릭터들 말고 나머지 캐릭터들도 우리 거주지로 찾아오거나 특정 만남 이벤트를 통해서 동료가 되기도 하는데요. 캐릭터가 늘어나면 이게 이제 일꾼 놓기 게임이다 보니까 당연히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꼭 그 동료가 컨디션 좋은 상태로만 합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민을 좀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질병이 걸린 채로 우리 파티에 합류를 하게 됐다면 빨리 그 질병을 치유하지 않는 경우에 다른 건강한 파티원들에게도 질병을 감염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 때문에 괜시리 일이 더 커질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더불어 최대로 운용할 수 있는 인원도 4인까지고, 물론 파티원이 모두 떠나거나 죽는다면 게임의 패배로 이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캐릭터가 없는 것보다는 한 명이라도 있는 게 낫기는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들을 잘 살펴보면 또 저마다의 과거 능력에 걸맞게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그 능력들이 겹치지 않는 선에서 캐릭터들을 잘 운용한다면 단 하루라도 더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앞서 소개했듯이 튜토리얼처럼 시작을 편하게 하는데 장점이 있었지만 반대로 이 매번 실패를 통해서 다시 게임을 시작할 때도 결국 큰 변화는 없이 재시작을 하게 됩니다. 즉 매판 달라지는 요소라는 건 각 펼쳐지는 카드의 종류 및 순서 정도인 셈인지라 여러 판을 하게 되면 약간 비슷한 루틴에 빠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이게 뭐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분명 이게 성공이 아닌 실패를 통해서 재시작을 할 것이기 때문에 할 때마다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지 라는 다짐으로 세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중 한 번이라도 성공을 하게 되면 아, 이걸 또 내가 똑같은 판을 또 다시 해야 돼? 라면서 엄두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때 바로 필요한 게 바로 이 첫 번째 확장인 폐허가 된 도시 이야기입니다. 이 확장에서는 앞서 말한 것처럼 게임을 시작할 때 저마다 다른 시나리오를 제공함으로써 새로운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커플이 남아서 서로 의지하며 생존해야 하는 시나리오라든지 파티원 중에 한 명이 시체로 발견되었는데 용의자가 함께하고 있는 멤버들 중 한 명이라는 약간 추리소설과 같은 요소를 시나리오에 넣는다든지 또 전염병이 발생해서 생존이 더욱 힘들어지는 상황의 시나리오 등 총 5개의 사건 사고들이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또 그런 사건 사고와는 별개로 농부들과 시장이라는 새로운 위협들과 더불어 시장이라는 요소가 생기는 모듈과 개인적으로는 몰입감 있게 즐겼던 미로 같은 하수도를 탐색하면서 수색의 재미를 더욱 변칙적으로 더해주는 하수도 모듈도 추가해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즉 디어마가 갖고 있는 기본 고통과 상처 속에서 마치 <laughs> 알보칠을 바를 건지 쓰디쓴 한약을 마실 건지와 같은 색다른 요소들이 더해지면서 본판의 고통은 고통이 아니었던 것 같은 착각을 잠깐 들게 해줍니다. 심지어 각 시나리오별로 미공개 봉투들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시나리오를 성공적으로 끝내면 영구적으로 게임의 구성물이 더해져 앞으로 게임에 지속적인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더불어 이번에 출시될 두 번째 확장 포위의 날들 또한 3개의 모듈과 1개의 큰 캠페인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이 또한 플레이어들에게 깊은 딜레마의 고민을 선사해주는 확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특히 도시 안에서 펼쳐지는 분쟁에 휩싸이면서 그동안 생존만을 했던 게임에서 필사적으로 적과 전면전을 펼쳐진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들이 어떻게 진행될지 사뭇 궁금하기도 합니다. 우선 이 게임의 타깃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혼자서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되며 극한의 상황에서 도전하시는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 이 휴머니티적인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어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전쟁의 상황이라는 점 때문에 slasher movie 마냥 적군을 저격하고 거점을 지배하는 등 뭔가 호쾌한 플레이를 기대하셨다면 좀 실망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게임 속의 캐릭터는 약자인지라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궁지에 몰리는 상황들이 연출되므로 그 상황과 스토리에 몰입을 할 수 있어야 이 디어마의 게임을 제대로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메커니즘적으로는 일꾼 놓기와 자원관리 및 위기관리라고 말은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 메커니즘을 다 덮어버릴 정도의 딜레마적 상황과 딥한 스토리들이 더 크게 부각되는 게임인지라 앞서 말한 타겟에 맞는 게임분들 외에도 색다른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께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보드게임으로만 이 게임을 처음 접했기 때문에 아, 원래 원작도 이렇게 어려운 게임인가 싶어서 최근에 스팀에서 결제해 PC게임으로도 즐겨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역시 개인적으로는 보드게임 난이도에 비하면 약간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상력이라는 게 정말 대단한 게 모든 게 다 보여주는 그 리얼한 PC 그래픽 이것보다 스크립트 텍스트를 읽으면서 내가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순간들이 더 리얼했음을 느꼈습니다. 때문에 PC게임으로 못 즐겨보시던 분들이라도 그냥 바로 보드게임을 통해서 즐기셔도 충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인간이 느낄 수 있는 딜레마적 상황과 전쟁이라는 최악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든 생존해 나가야 되는 리얼 극한 보드게임 디스워 오브 마인의 먼저보기였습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포위의 날들 확장과 함께 아마 본판 그리고 첫 번째 확장이 폐허가 된 도시의 이야기도 함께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세한 가격과 구성물들은 이노펀딩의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들 들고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여러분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